좋은 아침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4장입니다. 누가복음 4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하매 주리신지라. 마귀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 만국을 보이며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그러므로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다 내 것이 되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 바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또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너를 지키게 하시리라 하였고, 또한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시리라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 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아멘. 그리스 신화에 등장하는 헤라클레스가 음모를 당해서 무서운 죄를 짓게 됩니다. 너무도 괴로웠던 그는 어떻게 하면 자기 죄를 씻을 수 있는지 고민하다가 12가지 과업을 수행하게 됩니다. 그중 하나가 세상에서 어느 누구도 죽일 수 없었던 히드라라고 하는 물뱀을 처치하는 일입니다.
히드라는 머리가 9개인 괴물입니다. 천하의 어떤 장사도 물범 히드라를 죽일 수 없었던 까닭은 머리 하나를 없애는 것도 힘드는데 힘써서 하나를 없애고 나면 나머지 8개가 달려들기 때문입니다. 거기다가 그 머리 8개와 싸우는 동안 앞서 없앤 히드라의 머리가 2개 더 생겨납니다. 이 때문에 어떤 장사도 히드라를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헤라클레스는 히드라를 처치하러 출발합니다. 헤라클레스는 함께 데리고 간 조카에게 자기가 히드라 머리 하나를 자르면 잘려나간 머리 자리를 얼른 불로 지져버리라고 합니다. 히드라와의 전투가 벌어집니다. 헤라클레스가 히드라의 머리 하나를 자르면 조카가 얼른 나서서 머리 잘린 자리를 불로 지져버립니다. 그렇게 해서 헤라클레스는 세상의 어떤 장사도 처치할 수 없었던 무서운 괴물 히드라를 처치하고 영웅이 됩니다. 한 작가가 이 히드라 신화의 의미를 해석했는데 그 해석이 저한테 오랫동안 남아있습니다. 그 작가는 히드라를 하나의 관문이라고 합니다. 히드라는 어떤 길로 나가기 위한 관문이다. 이 사람이 과연 위대한 길을 갈 자격이 있는 사람인지 테스트하기 위한 하나의 관문이며 그 관문을 통과해야지만 예비된 길로 들어갈 수 있다. 히드라는 또한 욕망이다. 하나를 자르면 두 개가 솟아오르는 히드라의 머리는 욕망의 불꽃이다. 의미 있는 해석입니다. 욕망은 하나를 이기고 나면 어느 틈에 또 다른 욕망이 생겨납니다. 하나만 생겨나는 것이 아니라 두 개가 생겨나는 것 같습니다. 헤라클레스는 사생아라 사랑도 귀여김도 받지 못하고 온갖 미움을 받았습니다. 거기다가 자기 자식을 죽이는 천륜을 범한 죄인입니다. 이런 헤라클레스가 위대한 영웅이 될 수 있었던 것은 히드라라는 욕망의 관문을 통과했기 때문입니다. 참된 신자라면 신자의 길로 들어가는 관문을 넘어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 관문을 통과하지 아니한 사람은 참된 그리스도인이 아니고 그 관문을 통과하지 못한 교회는 참된 교회가 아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려고 할 때 맨 처음 다가온 것이 마귀의 시험입니다. 이 시험이 바로 관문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시험받으신 사실을 오늘의 신자들에게 보여주시는 이유입니다. 그 이유는 신자들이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최소한의 관문을 통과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먼저 예수님에게 다가온 이 시험, 이 유혹의 시점이 언제인가를 관심 있게 보아야 합니다. 그 하나는 예수님께서 40일간 금식하고 난 뒤라는 사실입니다. 금식은 정말로 어렵습니다. 하루를 잘 견디고 나면 그 다음 날은 어느 정도 견딜만 합니다. 그러나 사흘째 되는 날, 그리고 닷새 일주일이 되면 정말로 고통스럽습니다. 예수님의 금식이 40일입니다. 얼마나 힘드시겠습니까? 일주일만 금식해도 온 세상의 것이 다 먹을 것으로 보입니다. 의식주의 문제, 건강의 문제, 자식의 문제, 경제의 문제 등이 극도에 달할 때 시험이 다가옵니다. 절박한 마음이 있을 때, 뭔가 긴박한 사안이 있을 때, 또 중요한 전환이 있을 때 시험이 옵니다. 따라서 그런 일이 있을 때 미리 알고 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곧 시험이 오겠구나. 예수님께서 막 공생애를 출발하셨습니다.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하려고 할 때입니다. 예수님은 앞으로 공생애 기간이 3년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 말하자면 예수님은 이제 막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그것도 3년밖에 되지 않는 그 시간 동안 무언가를 하셔야 합니다. 사람들에게 무언가 보여야 하고 당신 자신을 사람들에게 알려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효과적인 뭔가가 있어야 합니다. 시험은 이럴 때 찾아옵니다. 나의 무언가가 사람들 눈에 띄어야 하고 내 이름이 사람들에게 알려줘야 하고 무언가 나를 비춰주는 조명이 필요한 때에 시험이 옵니다. 무언가를 보여주고 싶겠지만 여러분, 참아야 합니다. 모든 것에 내가 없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기본 중의 기본이 내 이름, 나를 없애는 것입니다.
과거 내가 무엇을 했다, 내가 이런 사람이다 라는 나를 드러내고 싶은 마음을 이겨야 합니다. 이제 가장 핵심적인 문제, 예수님이 가시는 길 첫 관문에서 도사리고 있던 괴물이 무엇인지 보겠습니다. 하나는 돌로 떡을 만드는 것입니다. 마술을 부려서 떡이 되면 얼마나 멋지겠습니까? 그 당시 굶는 사람이 많았는데 그런 마술을 부릴 수 있다면 정말 대단할 것입니다. 그건 요즘도 마찬가지겠죠. 제가 퇴임하기 전에 꼭 하고 싶은 일이 있었습니다. 제3세계에서의 밥퍼 사역이었습니다. 에티오피아나 캄보디아 같은 극빈국의 못 먹는 사람들에게 밥을 대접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의논해본 결과 현지 동역자들이나 국내 여러 사람들의 한결같은 의견이 대상자가 너무 많아서 감당하기도 어려울 뿐더러 더 큰 문제는 그 일이 오히려 사회 문제를 야기할 가능성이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돌로 떡을 만드는 일, 만약 그것이 가능하다면 세상의 어마어마한 문제가 해결될 것입니다. 그 다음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당시 인간의 몸으로 계셨지만 본래 하나님이셨습니다. 마귀도 압니다. 그래서 당신의 하나님의 아들, 즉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받쳐줄 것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는 것은 예수님께 일도 아니었습니다. 세 번째는 마귀에게 한 번만 절하는 것입니다. 딱 한 번만 절하면 필요한 모든 것이 다 해결됩니다. 마귀가 요구한 셋 모두 예수님께 수고가 요구되지 않습니다. 힘들 것이 없습니다. 고통이 따르지 않습니다. 내 희생이 없습니다. 아주 쉽습니다. 힘들지 않고 수고를 하지 않아도 되는 이것으로 마귀가 예수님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이 돌들에게 명하여 한마디 말만 하면 됩니다. 다른 수고를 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아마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면 단숨에 영웅이 되셨을 것이고 어마어마한 존경을 받으셨을 것입니다. 미국의 레이건 전 대통령, 심지어 빌 클린턴도 상당한 국민들의 존경을 아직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빌 클린턴 대통령은 탄핵까지의 위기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습니다. 그것은 그 시대에 경제가 좋아졌기 때문입니다.
성전 마당에는 항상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그 높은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셨다면 어땠을 것 같습니까? 그 광경을 본 사람들이 드디어 메시아가 오셨다고 환호했을 것입니다. 살짝 뛰어내리시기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챙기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기록되었으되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너를 지키게 하시리라 하였고, 또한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시리라. 그 말은 마귀의 헛소리가 아니라 성경에 있는 말씀이었습니다. 크게 수고할 것 없고 십자가에 갈 것도 없이 예수님은 일약 스타가 되셨을 것이고 메시아가 되셨을 것입니다. 딱 한번 뛰어내리기만 하면 되었습니다. 천하 만국의 영광을 얻는 것은 더 쉬운 일이었습니다. 누가 본다면 민망스러울 수도 있겠지만 아무도 보지 않는 데서 한 번만 절하면 됩니다. 천하 만국을 보이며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그러므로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다 내 것이 되리라. 마귀가 한 말입니다만 만약 마귀의 그 말이 불가능한 헛소리였다면 예수님께서 헛소리 하지 말라고 호통을 치셨을 것입니다만 거기에 대해서 아무 말씀 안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기만 하면 다 얻을 수 있었을 터고 앞으로의 일이 얼마나 쉽겠습니까? 지금 마귀는 이것으로 예수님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와 우리 젊은이들 모두 어린 아이들을 가장 유혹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수고 없이 무엇을 얻으려고 하고 힘들이지 않고 누리려고 하고 고생 없이 즐기려고 하는 유혹입니다. 어떤 기독교 신자들은 세상 사람들보다 더합니다. 예수님을 끊임없이 이용하려고 하고 예수님께 끊임없이 요구합니다. 남보다 더 쉽게 살게 해달라고 요구합니다. 다른 사람보다 좀 더 편하게 살게 해달라고, 다른 사람들보다 덜 수고하고 덜 희생하게 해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법을 어기면서 세금을 안 내고 다른 자식들은 다 군대 가도 내 자식만큼 보내지 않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을 마귀로 만들려고 하는 비신앙적이고 반기독교입니다. 기독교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얼마든지 떡을 만들 수 있었고 얼마든지 뛰어내릴 수 있었습니다. 절 한 번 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안 하셨겠습니까? 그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기독교 신자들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기독교인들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정당하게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로또 당첨과 같은 요행을 바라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술적인 방법은 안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아주 특별한 때 신비한 방법으로 역사하시기도 합니다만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것을 바라서도 안 됩니다. 성적도 쉽게 얻어서는 안 됩니다. 공부는 제대로 하지 않고 희한한 재주로 좋은 대학 가는 것은 결코 우리 자식들에게 좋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면 자식들이 평생 고생합니다. 복도 받아야 할 사람이 받아야 합니다. 이것은 정말 잘 알아야 합니다. 받지 못할 사람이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복을 받으면 그 사람은 망합니다. 자식이 망합니다. 집안이 망하고 가정이 무너집니다. 복 받을 만한 삶을 산 사람이 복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복 받을 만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만 하면 하나님께 무엇을 달라고 요구할 필요가 없습니다. 홍길동이 홍길동이 되기 위해서는 부엌대기부터 먼저 잘 해야 합니다. 무술과는 전혀 관계없는 밥부터 잘 해야 합니다. 이것을 잘 하다 보면 어느 틈에 무술의 고수가 됩니다. 그런데 부엌대기는 안 하고 기가 막힌 무술만 배우려고 합니다. 단숨에 배워 하늘을 날고 창품을 쏘아 적을 쓰러뜨리는 것 같은 일확천금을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렇게 안 하십니다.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가난했지만 행복했습니다. 없어도 모자라도 행복했습니다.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한평생 살면서 눈물 흘릴 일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이 남자가 마법의 잔을 하나 발견하게 됩니다. 마법의 잔에는 신비한 힘이 있었습니다. 마법의 잔 안에 눈물을 흘려 넣으면 그 눈물이 진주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한평생 좋은 마음으로 살아왔기 때문에 눈물 흘릴 일이 없었습니다. 그때부터 이 사람은 우는 것을 연구합니다. 이 방법 저 방법으로 눈물을 흘려서 상당히 많은 진주를 만들었습니다. 이 남자는 더 많은 진주를 얻기 위해서 온갖 연구를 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슬픈 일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던 이 남자는 그것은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아내가 죽는 것이라는 것을 찾아냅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내가 죽지 않는 것입니다. 진주를 얻기 위해서 남자는 사랑하는 아내를 죽입니다.
남자는 이미 얻은 그 많은 진주 옆에서 아내의 시체를 안고 마법의 잔에 눈물을 흘려 넣고 있습니다. 누구를 위하여 종은 울리나 라는 말이 생각납니다. 무엇을 위해서 내가 이렇게 하는가? 무엇을 위해서 신앙하는가? 생각을 많이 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아무리 뭐가 필요해도 수고 없이 희생 없이 얻을 것은 아니다. 아무리 다급해도 영혼을 팔 것은 아니다. 간혹 누군가 안수해 준다고 하면 안수 받아서 손해 볼 것은 없다고 머리를 내밀고 안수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안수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제대로 알고 그렇게 합니까? 잘못하면 내 영혼을 팔 수 있습니다. 아무리 급해도 함부로 머리를 내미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급하고 아무리 절박한 일이 있어도 영혼을 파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교회의 영혼을 파는 것, 신자의 영혼을 파는 것은 절대 안 됩니다. 두 번째는 인간이란 누구든지 소원을 가질 수 있다. 그러나 너무 간절해 할 것은 아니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내 소원이 꼭 이루어져야 할 것인 것 같고 그 소원이 이루어지면 확실하게 좋을 것 같이 보여도 실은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상당히 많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좋게 생각되어도 나중에 아닐 수가 있고 겉으로는 좋을 것 같아도 속으로는 아닌 경우가 무척 많습니다. 우리 인간을 가장 괴롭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을 가장 힘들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제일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가장 괴롭히는 것은 여러분이 가장 사랑하는 것이고 여러분이 가장 소원하는 것입니다. 이것만큼은 꼭 있어야 하고 이것만은 꼭 이렇게 되었으면 하고 생각하는 그것이 여러분을 정말로 괴롭힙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너무 간절히 바랄 것은 아닙니다. 이것만큼은 꼭이라고 할 것은 아닙니다. 그것이 아니어도 삽니다. 그것 때문에 내가 괴로울 가능성이 많고 그것 때문에 내가 망할 수가 있습니다. 소원을 가지십시오. 하나님도 여러분의 소원을 가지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소원을 위해서 노력도 하시고 힘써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 발전합니다. 그러나 너무 간절하지는 마십시오. 여러분 나름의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시고 그러고 난 뒤에 나머지는 얼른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진정한 자유를 누리는 사람은 내가 할 노릇을 다 하고 난 뒤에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그 사람입니다. 그럴 때 얻는 것은 자유뿐만 아닙니다. 행복도 얻습니다. 세 번째는 여러분이 특별히 잘하는 것, 여러분이 다른 사람보다 많이 가진 것, 다른 사람에게는 없는데 여러분에게는 있는 것, 이것에 대해서 각별하게 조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돌로 떡 만드는 것은 너무 쉬운 일이었습니다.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는 것도 예수님께는 너무 쉽습니다. 딱 한 번 절하는 것은 예수님뿐만 아니라 누구든지 쉬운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것을 조심하라고 하십니다. 혹시 여러분에게 재산이 있으면 그 재산에 대해서, 혹시 여러분에게 권력이 있으면 권력, 특별한 재능이 있으면 재능, 여러분들이 어떤 지위에 있으면 그 지위를 조심하십시오. 그것들은 다 좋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선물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이 될 수 있고 또 여러분에게 좋은 것이 될 수도 있는 한편 사탄이 집중적으로 공격하는 대상이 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재산, 재능, 여러분들이 제일 잘하는 것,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그것, 사탄은 그것을 공격의 대상으로 삼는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